이제 저희 다들 모인 거죠. 준비도 됐고.
네.
다들 안녕하세요. 그러면은 다들 한 명씩 자기소개하는 시간을 가질게요. 라밍끄부터 해서 아래로 한번.
어, 저부터인가요?
음흠.
오, 어, 싹 긴장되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트위치에서 유치원 방송하고 있는 여고생 스트리머 라밍끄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와!
와.
와.
그럼 두 번째 민트님.
안녕하세요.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하고 있는 민트입니다.
혹시 노래 부르시는 민트님 맞으세요?
아, 제가 바로 그 민트입니다.
오케이. 세 번째 이나야님.
안녕하세요. 이나냐입니다.
네 번째 제노님.
안녕하세요. 예, 그 노래 방송하는 제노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어, 네네.
뭔가요? 안녕하세요. 김치볶음밥 좋아하는 중상풍이라고 합니다.
마지막 전가요? 어, 안녕하세요. 탐식입니다. 아, 오케이. 이렇게 해서 여섯 명 모였네요. 일단은 저희 룰 다들 알고 계시죠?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슉! 오케이. 어! 어! 오직 카레만! 오직 카레만! 근데 결국에 제가 적은 사람은 나냐냐냥!
빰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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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두루두루두루룩.
오케이.
뜨드드드드든. 오케이, 좋아요.
<laughs> 저요?
다음 이나야님.
오케이.
네네. 나야님?
이동됐습니다.
어? 아, 오케이. 그럼 다들 이제 이동이 되었네요.
오케이.
지금 삼십일 분이니까 오십일 분까지 숨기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아,
이십 분 동안. 약간 먼저 빨리
알겠습니다.
오케이.
숨기면은 좀 구경하면서 돌아다니면서 떠들면 될 것 같아요. 네, 다들 화이팅!
수고하시고요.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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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마이크를 껐어요. 자, 나에 대한 힌트들을 숨겨놓아야 한대요. 일단은 좀 둘러볼까요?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요렇게 마을이 어 진짜 이쁘다. 근데 약간 초원이랑 어 여기 어 여기 여기 여기다가 숨겨야겠다. 여기 숨기기 완전 안성맞춤인데요? 여기 대박이다. 여기다가 저에 대한 힌트 하나를 숨겨야겠어요. 여기다가 여기다가 숨기겠습니다. 천장에 숨기면 깜깜해서 못 찾았어. 어, 천장에다가 어, 어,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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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기다가 하자, 여기다가. 자, 일단은 저에 대한 걸 하나 적을까요? 안녕, 나에 대한 정보를 찾고 있니? 후후. <laughs> 내 나이는 사십오 거야. <laughs> 이거 보면은 욕하겠다, 욕하겠어. 이거를 넣어주고요.
혹시 더 못 숨기신 분들 계신가요?
다 했습니다.
전 다 했습니다.
다 했습니다.
이번에는 알다시피 몇 번 맵에 걸렸는지 말을 해도 딱히 상관은 없어요.
네.
네.
그러니까 말하면 오히려 약간 그 주인이 약간
쫄린다.
음.
재밌어하지 않을까?
쫄리겠죠?
음, 라밍끄부터 다시 아래로 내려가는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음. 아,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 세 번째야, 세
아.
오케이.
번째.
수!
음. 오. 아.
오, 좋아.
어 일 번 분 쫄리시겠다.
제 차례.
어떡해.
슉. 오케이.
오.
어?
음, 자, 이제 시작!
시작하면 되나요?
그럼 이제 다들 마이크 끄고 십사 분이니까 삼십 분에 다시 한번 마이크
네.
좋습니다.
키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삼십 분에.
오케이.
다들 화이팅!
화이팅!
<laughs> 바로 앞에 있어. 이거 누구야? 누구야? 불쌍해서 보너스로 <laughs> 하나 드림. 크 과일 싫어 유. 약간 여성분이지 않을까. 밍끄님? 불쌍해서 하나 드림 크. 이거 민트 말투는 아닌 것 같은데. 자, 일단 빨리 찾아야겠죠? 최애템 맨인블랙 기억 제거기. 이거 밍끄님인데? 이거 이거 밍끄님인데? 토익! 토익 얘기할 사람 누구야? 학생. 토익이면 한국이죠? 한국이야, 한국이야. 탐식이 아니야. 현재 외국에 살고 있어요. 탐식이야? 야, 이거 빼박인데? <laughs> 잠깐만, 제노님이 외국에 살지는 않지 않나? 아니, 현재 외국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이면은 이 사람은 분명히 아, 이걸 찾으면은 나냐님이랑 어, 나랑 둘 중에 의, 이걸 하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지. 근데 내가 걸릴 줄은 몰랐던 거지. 내가 걸리면 한 사람밖에 없거든요, 지금. 제노님 평소 방송 시간대가 어떻게 되세요?
시간대요?
네.
저 시간대 아홉 시부터 한 네다섯 시간 해요.
아홉 시부터 네다섯 시간. 제노님이 시간 얘기할 때 내가 뭘 봤냐면은요, 오후 몇 시 한국 시간이라고 얘기를 하는지 안 하는지 안 했거든요? 그 말인즉 한국인이 아니다. 아, 외국 streamer면 탐식 확실하잖아. 확실한 증거가 하나만 더 있었으면 좋겠어. 왜냐면은 제노님이 어디 사시는지 몰라 나.
네, 끝났습니다. 스폰 치세요.
아,
더 이상 못 찾아요. 스폰. 바로 스폰 치세요.
네.
네, 쳤습니다.
오케이.
더럽다 더러워.
다들 형벌의 장에서 대화를 하도록 하죠.
아, 저
여기서 어떻게 말하냐면요.
숨길 생각을 했을까?
한 명씩 앞에 나와서 자신의 추리를 약간 단서들마다 이제 설명을 하는 거지.
외국이라는 거 빼면은
추리를 해서 누구를 꼽겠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 돼요.
네.
여기서 혹시 가장 먼저 말하고 싶은 사람 있으신가요?
제노님 같아.
뭐 저는 뭐 언제든 상관없습니다. 저는 확정이기
어머.
어, 뭐야.
때문에.
아,
맞아서. <laughs>
이나냐냐냐
제노님 그럼 계단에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저부터 할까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은 제가 단서를 어, 네 개밖에 못 찾았습니다. 일단 숨기는 거 하나는 정말 그 이쪽에 좀 두각을 좀 나타내시는 분이다.
음흠.
일단은 첫 번째 힌트가 남다른 텐션이라고 하셨는데 이거 찾았을 때 좀 사실은 절망적이었어요. 그 스트리머 분들이 다 텐션이 좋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두 번째의 결정적인 증거를 좀 발견을 하게 됩니다.
<laughs>
예, 중저음.
아, 나 남다른 텐션은
음? <laughs>
이거는, 이거는
중저음.
한 명밖에 없는데?
솔직히 근데 여기서 또 세 번째가 유튜브 성별 비율이 여자가 구십 퍼센트, 남자가 십 퍼센트라고 했을 때 이거는 이미 끝났다, 게임이.
에 이거 나.
음,
떨고 계신 것 같은데 아닌가요? 안 떨고, 아니, 아니,
아, 계속하세요, 계속하세요.
아닌가요?
아니, 계속, 예.
아, 오케이.
아닌가요?
아직은 끝난 거 아니야.
어, 하고, 아, 마지막에 그 미친놈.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어.
아.
음, 아,
끝.
그래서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상풍님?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 맞지 않을까.
<laughs>
오케이.
맞지 않을까, 이게.
그러면은
하여튼 저는 뭐 여기까지입니다. 예, 이장님.
그럼 중상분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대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정답입니까?
접니다. <laughs> 제가 바로, 아, 마, 아, 맞긴 맞는데,
아이고, 상풍상.
네.
제, 너무 제가 직설적으로 쓴 건가요?
내 나이는 사십오 년. 넘어가요.
바로 제가 말해도 될까요, 그러면?
네네.
어, 네네.
저는 타락한 스파이더맨 마을에 갔다 왔는데요. 정말 그 광활한 대지에 건물은 한 채라고밖에 없는 섬 하나만 덜러덩 있고 나머지는 절벽, 거미줄, 나무, 그리고 더럽디 더러운 땅.
<laughs>
제가 그걸 다 뒤지면서 힌트를 총 열한 개를 찾았어요.
우와.
근데 여전히 모르겠어요. 제가 힌트 쓴 거랑 이걸 같이 보면서 아니 씨발 이게 맞나? 아니, 아 그러면서 진짜 생 마음속으로 욕하면서 하거든요. 자, 저스트 채팅 이이, 식욕, 동생, 탤런트급 외모, 영어로 액티브 적으셨더라고요. 액티브. 그리고 노래 부른 적이 있다.
음.
그리고 낮방송이라고 적어뒀거든요. 그리고 마크 초보. 그리고
어?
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에? 민트랑 밍끄 중에서 헷갈린다.
자, 일단 이, 이 정보들을 토대로 한번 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동생, 그리고 탤런트급 외모, 노래를 부른 적이 있다. 이렇게만 해도 약간 대충 여성분이라는 걸 유추할 수가 있어요.
잠시만요. 이거 생각해보니까 유추를 해서 나아가면 나아갈수록 정답인 분들이 계시면은 카운트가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중상풍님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잖아요. 이제 모두가.
아, 그러네.
미리 적, 적읍시다.
아,
아, 그러네,
그러면은 노트에다가 미리
아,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적읍시다.
결정했습니다.
아 이장은!
이장은
<laughs> 이장은
범인.
이장은
이장은!
이장은 당신이야!
저 말인가요?
그럼 오케이. 그럼 라밍끄 앞으로.
밍끄님?
어, 먼저 제가 맞는지 아닌지 말부터 해도 되나요?
네.
저는 그 이장이 아닙니다.
상풍이 나갔어!
나갔어.
게임 나갔어.
나갔어.
개반전이다. 근데 저, 저도 밍크님인 줄 알았는데?
밍크 아니었어. 나도 밍크님 생각했는데? 삐.
오케이.
자, 탐식님.
그러면은 이번에 저거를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저 찾은 거 라떼는 말이야 떡볶이가 오백 원이었다 이 말이야. 두 번째, 나는 공차 버블티를 좋아해. 이게 가장 먼저 발견한 건데 공차 버블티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어제 제가 이나냐 누나하고 따로 만났었는데 그 중고거래 때문에 그때 갔던 식당이 버블티를 팔긴 했어요. 근데 여기서 막 중요한 게 이제 캐나다에는 공차가 아 있네?
어.
생각해보니까 아 있다.
어?
아 잠시만요.
네?
<laughs> 다음 거. 음, 다음 거. 네이버 웹툰 완전 좋아함. 계속 뭔가 자기가 취향 여기서 어떻게 알아 내가.
다 취향이네?
여기서 오마이걸 사랑해.
그냥
이때 약간 오마이걸이 뭐지 이 생각했어요. 음. 안녕 안녕.
개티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색은 분홍색이야. 나는 내 목소리를 좋아해. 중간에 이제 분홍색. 여기서 약간 라밍끄가 떠올랐어요. 나는 내 목소리를 좋아해. 라밍끄가 되게 저 비슷하게 자존감이 정말 높아요. 어, 본인을 아주 많이 사랑한단 말이야. 여기서 헷갈린 게 라떼는 말이야 떡볶이가 오백 원이었다. 저 때는 천 원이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라밍끄로 생각하다가 제노님으로 화살을 돌렸어요. 제가 잠깐. 근데 말했죠. 잠깐. 약간 이런 말투를 사용하실 것 같지가 않은 거야 제노님이.
그건 편견이라 이 말이야.
<laughs> 근데 라밍끄 나오시죠. 당신.
오, 이렇게 계속 지목을 당한다.
어.
먼저 라떼는 말이죠. 떡볶이가 오백 원이 맞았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색깔은 핑크색이 맞고요. 저는 이장이 아닙니다.
어?
진짜로?
진짜 이장 나가면 되나요?
너 뭐야?
와, 뭐야?
와.
어, 밍크님이 진짜 성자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아,
미쳤다. 뭐야?
탐식님을 완벽하게 속인 이나냐입니다.
어!
아이고, 아주 그냥 쏠랑 넘어가 버리셨어요.
와, 개 반전이다. 와.
제 첫 자캐 기억하십니까, 탐식님?
아 분홍색!
분홍머리였죠?
그래 맞아.
맞아. <laughs> 어, 나 때는 떡볶이 오백 원.
와.
음, 그것도 제 나이면 할만하죠. 오마이걸이랑 네이버 웹툰. 제 트위터 보시면은 간간히 올립니다, 제가.
어.
그래서 그냥 취향이 아니라 저에 대한 힌트였어요.
어머, 오마이걸 좋아하시는구나.
공차 버블티는 그쵸, 나 버블티 좋아한다고.
그래 어제 대화할 때 버블티 좋아한다고.
음.
음, 음, 음.
근데 이거 다들 좋아할 것 같은 거야.
나 나도 좋아해.
나 그건 그렇지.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나냐님 시작, 아니 이장님 시작해주세요.
저는 삼 번 마을에 갔었어요. 제가 찾은 결정적인 힌트가 무엇이었냐면은 현재 외국에 살고 있어요 라는 힌트를
어?
어?
찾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이십 분 동안 계속 탐식님인 줄 알았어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렇게 대놓고 적는다고?
<laughs>
약간 요런 의심이 좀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는 아, 이게 탐식님인가 아닌가 이렇게 고민을 계속하고 있었어. 근데 다른 것들이 조금 약간 애매했던 게 어제 저랑 만나셔서 야채 별로 안 좋아하신다고 얘기하셨잖아요.
근데 카레를 좋아한다 그러고 과일을 싫어한다고 적혀있는 거예요. 아마 탐식이었으면 야채를 싫어한다고 하지 않았을까 고민을 했죠. 그래가지고 제노님한테 제가 시간대를 여쭤본 거예요.
<laughs> 네네.
혹시 외국이시지 않나 해서. 근데 결국에 제가 적은 사람은 제노님이었습니다.
오케이, 제노님 앞으로.
어, 잠시만, 이러면 내 이장님은 누구셔? <laughs>
일단은 어 제가 카레 좋아하는 거 맞습니다. 그죠?
아니요, 좋아하지 않으실 거예요.
<laughs> 민트, 민트 제노님 적었구나.
왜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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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외국, 외국, 저, 저 태국에 지금 거주하고 있고요.
<laughs> 아!
저 십오, 십오 년 살고 있거든요. 예.
어, 십오 년이나 살고 계세요?
예, 아직 살고 있고, 어, 그리고 카레 좋아하고, 과일은 별로 싫어하고, 하지만 이장이 맞습니다.
음. 아, 뭐야!
그럼 다들 컨텐츠 수고 정말 많았다냥.
아이고. <laughs> 맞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하.